어디 바위?
저기 툭 튀어나온대.
여기?
어, 어.
여기? 그래서 계란 하나 먹고 가?
그래도 되고.
어디? 툭 튀어나온데 이쪽에.
저기 한번 올라가 봐. 나름 첫 조망 포인트다.
여기가 무슨 봉이에요?
어디? 저거? 저건 아무것도 없어.
그래요?
저 위에가 향로봉.
저 건너갈 수 있어?
어.
아, 이거 너무
안 미끄러. 전혀 안 미끄러. 일로 와봐. 전혀 안 미끄러. 일로 와. 전혀 하나도 안 미끄러.
맞네.
좀 미, 미, 젖어가지고 좀 모르겠는데?
어?
젖어가지고. 이리 와, 일로 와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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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! 와! 어머, 어머. 어, 잘 가는데.
빠른데? 멧돼지 만나도 괜찮겠는데?
아, 진짜. 와.
더 빨리 도망가겠다, 야.
아. 아, 머리 못 움직여, 시야가.
어, 자기 찍었는데 신했어. 아, 저쪽이구나.
아.
와.
저기가 무슨 봉이라고요?
저기가 향로봉이야?
가리봉.
아, 빨리.
향로봉.
향로봉?
어.
아, 시원해. 아, 너무 시원해.
저게 사과바인가? 툭 튀어나와 있는 거?
어, 무서워, 씨. 아,
이쪽에선 볼 때는 모르겠어.
이걸 내려야 돼.
그래, 잘 진짜 땀 엄청 난다.
어, 나 진짜?
땀방울 내려가지고, 어.
어, 맞아.
또 체력이 아찔하네.
이렇게 바람이 좀 불어줘야.
거기 앉아.
응, 진짜.
계란 먹을 거야?
이거 여기서 쉬다 갈까?
응.
다 왔으면?